올해 이월 플래티넘 크루를 수강한 저희 수강생분이 국내항공사 첫 지원 준비는 한 달 만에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거의 삼천 명이 넘게 지원했고 그중 최종 합격자가 삼십 명 정도였다고 하네요. 이렇게 백 대 일이라는 치열한 경쟁을 뚫고 어떻게 합격할 수 있었는지 그 이야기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저도 일주일 만에 두 번째 항공사에 합격했었고 이 친구 역시도 국내 항공사를 준비한 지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첫 지원이었는데도 한 번에 합격할 수 있었어요. 저희처럼 단기간에 합격한 사람들에게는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에서 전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래티넘 크루에는요, 이렇게 명예의 전당이라는 코너가 있는데요. 합격하신 승무원분들의 면접 팁들을 넣어둔 코너예요. 최근에는 이 친구 역시도 명예의 전당에 글을 올리면서 합격 팁들을 전달줬는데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에게 살짝 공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친구는 국내 항공사를 한 달 동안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준비를 했다고 해요. 면접 답변은 플래티넘 크루와 스터디를 통해서 방향성을 잡아 나갔고요. 이미지는 합격하는 승무원 이미지라는 비밀문서 파트를 보면서 연습을 꾸준히 해왔다고 합니다. 또 이 친구와 저에게는 공통점 다섯 가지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먼저 그 다섯 가지를 공개해보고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승무원 준비에 꼭 필요한 핵심만 파악해서 스스로 고치면서 준비를 했다는 점이에요. 이. 빠르게 가려고 했던 것들이 오히려 돌아가는 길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삼. 답변을 중점적으로 준비를 했다는 것이고요. 사. 시행착오를 겪었다는 점. 오는 바로 스터디를 했다는 점이에요. 이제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저와 오월부터 다마고찌를 진행할 친구이기도 했었어요. 이 다마고찌는요, 현재 플래티넘 크루에서 무료로 제가 진행하는 일 대일 컨설팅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빠르게 합격 소식을 안겨주면서 다마고찌를 진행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합격을 했으니까 더 잘 된 일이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하는 점은요, 저와 이 친구는 국내항공사 면접 컨설팅을 위해서 직접 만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요. 꼭 승무원 면접 준비는 과외나 학원처럼 대면으로 해야 한다라는 인식은 잘못되었다는 점, 그리고 무조건 대면으로 만나서 공수자세와 인사부터 배워야 한다는 게 잘못되었다라는 점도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런 쓸데없는 연습하시면서 어, 나 승무원 준비생이야 라는 것에 심취해만 계신 건 아니죠? 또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요, 이 친구에게 다마고찌를 시작하기 전에 수행해야 하는 사전 과제를 줬었는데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충실히 하던 친구였습니다.
바로 이 사전 과제는요, 체크리스트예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준비를 해봐라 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것처럼 플래티넘 크루분들을 위한 별도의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그 부분을 착실하게 진행하면서 매일매일 미소 연습과 동시에 순발력 기르는 연습뿐만 아니라 비밀 문서도 읽어보면서 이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착실하게 준비해온 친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단기간 첫 지원 합격이라는 말이 부럽기도 하고 어떻게 했길래 그게 가능하지? 라는 생각이 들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런 첫 지원 단기간 합격에는 그만한 노력이 있기도 하고요. 정말 승무원 준비에 있어서 필요 없는 부분은 배제시키고 필요한 부분들만 집중적으로 준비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저 스터디와 과외를 들었다고 승무원 준비가 완벽하다고 안일하게 생각하기보다는요, 내가 어떤 점이 더 부족한지 파악하고 계속해서 개선하는, 남들에게는 안 보이는 숨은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친구만 그랬을까요? 저도 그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 안 고쳐지는 부분은 영상을 수십 번 촬영해서 고치려고 하고 답변은 계속해서 수정하는 노력도 했었어요. 지금 내가 정말 승무원 준비에 필요한 핵심을 알고 그것만 준비하고 있는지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체크리스트를 스스로 만들어 보면서 승무원 준비 비교적 필요 없는 부분, 이 부분은 무조건 해야 하는 부분으로 나눠서 준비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승무원 준비에 필요한 핵심 정보라는 건 과연 어떤 걸까요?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의 테스트를 해볼게요. 일. 과외에서 피드백 받은 답변이 무조건 맞다고 생각해서 고치려고 노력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이. 스터디에 가서 인사, 공수자세, 미소 유지, 모의 면접을 진행하면 승무원 준비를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삼. 더 이상 스터디에서 받을 피드백이 없고 잘한다는 피드백을 받으면서 음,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생각한다. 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어, 내 얘기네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요, 이제는 승무원 준비를 처음부터 다시 한다는 생각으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의 세 가지 방법들은요, 결코 승무원 준비를 제대로 하고 있는 방법이 아니에요, 여러분. 윗 내용의 반대로만 하셔도 분명 지금보다는 훨씬 좋은 결과를 얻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과외나 학원의 도움을 받는 건 너무 좋아요. 하지만 여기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친구도 후기에서 말하듯이 빠르게 배우고 빠르게 합격하고 싶어서 과외를 들었고 그것만 너무 맹목적으로 믿었던 것 같다라고 말해주고 있죠.
또 이렇게도 말해주고 있네요. 과외에서 해준 게 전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 정도면 되겠지? 이 정도면 충분해 라는 생각은 빨리 깨라고 말해주고 싶다고요. 저 역시도 이 의견에 너무나 공감하는 사람이에요. 합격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 과외를 들으면 나도 이것만 따라하면 합격하겠지라고 아니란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오 년 걸린 첫 번째 항공사 합격도 답변을 전부 갈아엎고 나서 얻을 수 있었던 결과였습니다. 물론 과외들이 전혀 도움이 안 되진 않았어요. 적어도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 아예 모르던 상태에서 어느 정도는 승무원 면접 준비에 대해 파악을 할 수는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요즘은 유튜브에서 다양하게 정보를 얻을 수 있기도 하고 거의 대다수의 승준생들이 과외를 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정도의 면접 준비는 누구나 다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우리는 합격을 하기 위해서라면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어야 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승무원 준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답변과 이미지예요. 하지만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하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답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제가 이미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린 부분이죠. 답변이 중요한 이유는요, 모든 지원자들이 샵에 다녀오고 비슷비슷한 이미지일 텐데 그 중 하나를 뽑아야 된다면 어떤 목소리로 어떻게 대화를 하는지, 어떻게 답변하는지가 지원자마다 다 다를 테니까 여기에서 합격과 불합격이 갈라진다고 생각해요. 이 친구 역시도 답변을 비밀 문서를 보면서 다시 만들어가기 시작했고, 답변의 깊이는 오로지 스스로에 의해서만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다고 하죠. 저 역시도 면접을 보는 항공사마다 일부 질문에는 답변을 다르게 만들어 볼 정도로 답변에 있어서는 열심히 고치고 만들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스터디에 가게 되면요, 여러 명이서 모의 면접을 보는 영상을 찍으실 거예요. 그 영상을 집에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 봐주세요. 여러분 차례에서 여러분이 답변하는 것이 남들과 차별화된 답변인지, 그리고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서 잘 들리는 답변인지, 정말 진심이 담긴 답변인지 확인하기 위해서요. 만약 나의 답변이 그렇지 않다면요, 여러분이 지금 만들어둔 답변은 모두 지우고 다시 만들어 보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남들과는 차별화되게 만들지 막막하신 분들이라면요, 플래티넘 크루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친구는요, 외항사만 목표로 했던 친구였어요. 그 과정에서 외항사 과외를 수강을 했었고요. 외항사 면접을 여러 번 보면서 반복되는 탈락을 겪었던 친구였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계속 한 달 만에 국내항공사에 합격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네, 국내 항공사는요, 정말로 준비 한 달 만에 처음으로 지원해본 항공사에 합격한 게 맞습니다. 하지만 국내 항공사를 본격적으로 준비하기 전 오 개월 동안은요, 외항사에 몰두해서 면접을 봐오던 친구였어요. 최종적으로는 승무원이라는 꿈을 이루기까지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렸다고 보여지죠. 자, 그렇다면요, 여기서 제 사례도 이야기를 또 해볼게요. 저는 두 번째 항공사를 준비한 지 일주일 만에 합격할 수 있었어요. 이 영상 기억하시죠? 저도 일주일 동안 정말 승무원 준비에 있어서 핵심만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준비를 하려고 했고요. 빠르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 역시도 첫 번째 항공사를 준비하면서 수십 번의 국내외 항공사 면접을 봐왔던 경험이 있어요. 저희 둘 사례를 보면 어떤가요? 첫 지원 단기간 합격이라는 타이틀의 이면에는요, 여러 번의 다른 항공사 면접 경험과 같은 시행착오가 있었다라는 점도 알고 계셔주면 좋겠습니다. 준비 일주일 만에 합격할 수 있었던 스터디 방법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다 공개를 했었죠. 스터디에 가서도 인사 워킹은 이제 그만하시고요. 어떻게 하면 답변을 더 잘 들리게 해볼지, 차별화되게 해볼지에 더 집중해 보시면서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다른 사람이 보는 나의 보완점이 뭔지를 파악하면서 똑똑하고 효율적으로 스터디를 하면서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영상을 봤는데도 승무원 준비에 있어서 핵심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요, 아래 고정 댓글을 먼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단기간 첫 지원에 합격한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 오늘 영상을 참고해 보시고요. 여러분들에게 적용시켜서 시행착오를 줄이고 빠르게 승무원에 합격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승무원 준비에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